어혈방 심층 분석 이, 문헌적 검토를 통한 수태음수 폐금경의 혈전용해 메커니즘. 먼저 옥스퍼드 아카데미에서 제공한 무료로 개방한 논문, 폐의 비호흡 기능, 여기에서 그 의과학적인 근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키포인트, 폐혈관을 확장하고 모집할 수 있는 독특한 능력을 가진 폐는 심장 출력을 최적화하기 위해 왼쪽 심장에 미세조정 예압을 하는 혈액 저장소 역할을 합니다. 폐는 내인성 및 외인성 응혈에 대한 필터 역할을 하여 전신 순환에 접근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여기에서 용어 해설, emboli, 응혈, embolus, 색전증, thrombus, 혈전. 그래서 조합해 보면 응혈, 즉 혈전으로 인한 폐색전증. 여기 그림을 보세요. 하지 정맥에서 말초에서 아주 작은 미세한 혈전들이 하대정맥을 타고 폐로 유입이 됩니다. 우심방, 우심실을 거쳐서. 그런데 만약에 이것이 폐에서 필터링이 안 되면 미세 혈관을 또 막아요. 폐의 모세혈관을 막아. 그래서 폐색전증이라고 하는 심각한 질병에 노출될 수 있어요. 그런데 폐는 폐로 유입된 혈전들을 용해하는 필터 시스템을 갖추고 있대요. 그런데 그것을 잘 못할 때 생기는 병증, 서인은 약을 먹이고 사암침쟁이는 바늘 몇 개 또는 자석 몇 개로 혈전 용해 작용을 증폭시켜서 폐색전증까지도 치료한다. 폐상피는 흡입 입자에 대한 첫 번째 방어선을 형성합니다. 여기 보세요. 폐상피세포, 사암침의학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어요. 그 면역 과정을.
그런데 여기 그림에 보시면 폐상피 조직에 이와 같이 점막 부분에 상피 조직이 있는데 그 위에는 점액이 덮고 있고, 그런데요, 상피 조직의 필터링이 어떻게 상실되냐면 그 점막이 상피세포가 망가져, 결함이 생겨. 그러면 필터링을 제대로 못해요. 여기 그림에 보시면 이빨 빠진 것처럼 보이시죠? 앞니 빠진 것처럼. 근데 이것은 상피세포 조직이 상한 거예요. 그리고 그 상피 조직을 덮고 있는 점액의 태음습으로서의 면역작용이 약해서 필터링을 잘 못해. 폐색전증이 걸릴 정도로 폐 자체의 혈액 여과 기능이 약해지면 서인은 약을 먹이고 사암침쟁이는 바늘 몇 개, 자석 몇 개로 치료한다. 어느 게 더 훌륭한 요법입니까? 폐 상피는 흡입 입자에 대한 첫 번째 방어선을 형성합니다. 자연 발생 항체, Naturally occurring antibody, 이것은 수태음수 폐금경의 체액성 면역과 관계된 물질이에요. 이전 슬라이드에서 보신 것처럼 자연 발생 항체에 속한 펜투락신은 선천성 면역계 체액성 면역 패턴 인식 수용체로 보체와 반응하여 암세포, 손상된 조직세포, 혈전용해 암 전이를 위한 혈관 신생을 억제한다. 그런데 이것은 폐의 체액성 면역 조절제 역할도 한다. 보체, 용균 반응, 용혈 반응의 면역 단백질, 폐의 역시 체액성 면역 조절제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면역 체계들이 연속 반응, 즉 cascade, the cascade of the immune response를 통해서 필터링 작용을 한다. 폐로 유입되는 정맥혈, 폐로 유입된 림프관을 타고 들어온 탁한 림프액과 탁한 정맥을 필터링을 해서 노폐물들을 제거함과 동시에 혈전도 용해한다. 폐혈관을 확장하고 모집할 수 있는 독특한 능력을 가진 폐는 심장 출력을 최적화하기 위해 왼쪽 심장에 미세 조정 예압을 하는 혈액 저장소 역할을 합니다. 폐는 내인성 및 외인성 응혈에 대한 필터 역할을 하여 전신 순환의 혈전이 접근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폐 상피는 흡입 입자에 대한 첫 번째 방어선을 형성합니다. 폐 내피 세포는 여러 외인성 및 내인성 물질의 흡수, 대사 및 생체 변형을 담당합니다. 태백 태연을 보하고 곡지를 사한다. 그것으로 어떻게 혈전을 예방하는가? 그 의과학적인 근거들을 보고 계십니다. 경맥들은 자체의 순행 부위가 있고 일정한 장부 기관들과 연결되어 있다. 이 경맥을 통하여 그 경기가 해당 장부 및 기관들에 가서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게 하며 온몸을 하나의 통일체로 연결시켜주는 기능을 수행한다. 경기 클릭, 경맥 속을 운행하는 기, 경기의 추동력에 의하여 경맥 속을 흐르는 영양물질이 온몸에 퍼져서 생명활동을 유지하게 한다. 경맥 속을 흐른다는 의미에서 맥기라고도 한다. 여기 영양물질, 경기로서의 영양물질은 비타민, 아미노산, 단백질 뭐 등등이 아니고 십이경맥 각각이 행하는 수태음습, 족태음습, 그리고 족양명조, 수양명조 등등의 그 경기에 우리 몸의 항상성 작용을 말하는 거예요. 수태음습 폐금경은 태음습이라고 하는 체액성 면역으로, 족태음습 비토경은 역시 태음습이라고 하는 면역력으로 혈전을 녹이고 죽상동맥 경화 예방하고 암세포 등등이 떠다닐 때 그것까지도 캐치해서 필터링을 통해 macrophage 그리고 dendritic 수지상세포가 먹어치우게 하고, 또 남는 것은 용혈작용을 하는 강력한 자연발생 항체를 통해서 제거하고 체액성 면역으로 이 차 감염을 예방하고. 놀랍지 않습니까? 사암도인은 거금 사백오십여 년 전에 어떻게 아셨을까요? 인용한 논문에서 계속 혈액성 물질 필터, 폐는 혈전, 섬유소 덩어리 및 기타 내인성 및 외인성 물질과 같은 입자상 물질이 전신으로 유입되는 것을 걸러내기에 이상적입니다. 이것은 허혈이나 중요한 장기의 경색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와 같이 관상동맥 질환도 예방할 수 있다. 무엇으로? 어혈방으로. 그리고 폐는 또 놀라운 기능이 있는데 혈전과 관련해서 태음습, 즉 체액성면역, humoral immunity, 폐 모세혈관은 또한 혈전을 분해하는 물질을 생성합니다. 폐 내피는 혈장에 존재하는 플라스미노겐을 피브리놀리신으로 전환하여 피브린에서 섬유소의 분해 산물을 분해하는 풍부한 피브리놀리신 활성제 공급원입니다. 따라서 폐는 효율적인 섬유소 용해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폐순환에서 혈전을 용해시킵니다. 따라서 폐는 혈액 응고와 섬유소 용해를 촉진하거나 지연시키는 전반적인 혈액 응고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혈액 응고와 혈전 용해 과정에서 폐가 판단하기에 어, 혈전이 많이 유입되고 있어. 그러면 혈전을 용해시키는 화학적 물질을 더 많이 방출하고 그리고 더 정교한 필터링으로 제거한다. 그리고 혈액 응고가 필요한 상황에선 혈액 응고 과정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만 용해 및 필터링 작용을 한다. 유사층상 섬모 원주 상피는 코의 뒤쪽 삼분의 이에서 호흡 세 기관지까지 상기도를 이룹니다. 이것은 기관지에서 분비되는 저점도 장액층에 떠있는 상피의 잔세포와 점막하선의 점액세포에서 분비되는 고점도의 점액 다당류 겔로 구성된 점액 담요로 덮여 있습니다. 이 점액 담요는 흡입된 물리적 물질에 대한 첫 번째 방어선을 형성합니다. 사암침의학 책 수태음습 폐금경편에 이 역할을 하는 수태음습 폐금경의 태음습과 이 역할을 하기 위해서 토생금으로서 폐금경의 어미로서의 족태음습 비투경의 역할을 의과학적으로 설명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영상 하나를 통해서 수태음습 폐금경의 필터력을 smoking gun으로 확인해 보십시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리 몸의 lymphatic system, 그리고 여기 우리 몸의 blood circulation system. 자, 동맥의 피가 말초 동맥에서 말초 정맥으로 바톤 터치되면서 말초 동맥에서 흘러나온 혈장의 십 퍼센트 성분이 림프 관로로 흘러들고요. 소장에서 흡수한 지용성 영양 성분이 림프 관로로 유입되면서 각 세포들을 림프 시스템이 촉촉히 적시고 각 세포들을 청소합니다. 그 과정에서 탈락된 세포 조직들 그리고 혈전 등등을 다 흡수를 해요. 세포를 깔끔하게 청소하고 영양분을 공급해요. 그리고 쇄골하 정맥으로 들어가요. 정맥혈도 역시 온몸의 구석구석을 돌다가 다시 쇄골하 정맥으로 유입돼요. 쇄골하 정맥은 Y자 형태로 되어 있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Y자 형태로. 그렇게 해서 둘이 합쳐지면서 우심방, 우심실을 거쳐서 폐로 유입이 되어 폐에서 필터링을 한다. 그래서 폐는 하수종말 처리장이다. 수태음습 폐금경이 왜 태음습을 관장하는가? 어떻게? 전신을 돌고 돌고 돌아온 탁한 정맥피, 전신의 육십 조에 달하는 각 세포들을 촉촉히 적셔주고 그것을 구석구석 청소하고 들어온 탁한 림프액, 여기 쇄골하 정맥 양쪽에서 Y자 형태로 깔때기처럼 우심방으로 우심실을 거쳐서 폐로 유입이 될 때 마치 그것은 하수종말 처리장으로 유입된 오폐수와 같다. 그것을 깔끔하게 필터링을 하는 게 폐예요. 폐 자체가 하는 일이에요. 옛 선현들이 말씀하신 수태음습 폐금경, 태음습을 주관한다. 의과학적인 근거, 그것은 넘고도 처집니다. 그리고 유입된 탁한 피와 림프액, 그것을 필터링하면서 발생한 오폐수 등등은 면역물질, 자연발생 항체와 체액성면역, 비세포 등이 수행하는 면역력으로 다 식균 처리를 하고 그 부산물들은 폐 내에 있는 림프 관로를 통해서 다시 또 회수를 해요. 림프 시스템이 다시 회수한다고요. 그런데 림프 관로에서 신선한 림프액까지 너무 많이 회수를 해. 그러면 그 회수력을 잠시 자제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게 곡지를 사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즉, 체액 회수력을 지닌 수양명조의 양명조, 그 양명조 견제로서의 곡지예요. 그러니까 족태음습 비토경의 비정격, 수태음습 폐금경의 폐정격 두 개를 놓고, 그리고 참견하지 마 해서 족고름풍 간목경의 간신경을 놓으면 네 맛도 내 맛도 아니야. 왜냐하면 혈액 응고 과정은 응고 과정대로 필요해요. 그리고 혈전용해 작용도 그 과정대로 필요해요. 그런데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암도인은 보다 마일드한 요법을 쓰신 거예요. 족태음습 비토경의 태백혈, 토혈인 태백혈과 수태음습 폐금경의 토혈인 태연을 보하고 곡지 하나만 사해. 그래서 혈액 응고 과정을 훼손시키지 않으면서 필요한 만큼의 혈전용해 작용만 한다. 그런데 그때 수태음습 폐금경이 가만 보니까 족고름풍 간목경이 너무 심각하게 혈액 응고 과정을 증폭시키고 있어. 그럴 때 자연 발생적으로 수태음습 폐금경은 족고름풍 간목경과 금극목의 작용으로 폐금은 간목경 너 말이야 지금 혈액 응고 작용을 너무 과하게 하고 있어. 잠시 중지. 족고름풍 간목경이 너무 심각하게 혈액 응고 과정을 증폭시키고 있어. 그 과정엔 사이토카인 폭풍도 있거든요. 사이토카인 폭풍이 일어나면 폐 자체도 섬유화되고 간도 섬유화되고 몸의 이곳저곳의 중요 부위가 또 섬유화되고 혈관에 섬유소 찌꺼기들이 쌓이고 죽상동맥 경화증도 생기고 혈전도 쌓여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 몸의 상도는 수태음수 폐금경은 족고름풍 간목경의 금극목 작용으로 적당히, 과잉으로 증폭시킬 때 적당히, 또 족고름풍 간목경이 혈액 응고작용이 지금 절실히 요구되는 상황이야. 간목경이 애써 혈액 응고인자를 생산하면, 아니 눈치도 없이 족태음수 비토경이 너무 그걸 많이 녹이는 인자를 또 방출하네. 그 시스템을 증폭시키네. 그러니까 간목경이 필요에 따라서는 족태음수 비토경에게 목극토의 작용으로 너 잠시 중지 또는 최소한의 필요한 만큼만 혈전을 용해해. 이러한 삼각관계가 세 사이에 어우러지면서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데, 그만 그 삼각관계가 너무 편중됐어. 어느 한쪽으로. 그럴 때 혈액응고가 안 되는 출혈성 질환이, 그럴 때 혈전이 많이 쌓이는 혈전으로서의 여러 심각한 혈관 질환이 생긴다. 그러면 서인은 약으로 그걸 해결하라고 하지만 그 약들은 심각한 부작용이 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약 먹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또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건 그거대로. 그런데 우리는 바늘 몇 개 또는 자석 몇 개로 응고가 필요할 땐 응고작용을, 혈전용해가 절실히 요구되는 심각한 병증일 때는 혈전용해작용을 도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암침법은 서의학자들이 배우기가 가장 쉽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서의학자들을 설복시키면, 아, 코쟁이 서의학자, 우리나라 서의학자 말고, 아니 죄송해요, 우리 학회에도 서의학자들 많아요. 혹시 이 방송 보고 계시면 우리 원로 회원님들, 서의학자 원로 회원님들, 아이 좀 소식을 전하면서 삽시다. 아, 몇 년째 소식이 뜸해. 가끔 우리 카페 다녀가시는 거 저는 확인할 수 있잖아요. 다 보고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소식이 없어. <laughs> 혹시 이 방송 보시면 저한테 연락 좀 주세요. 어혈, 태백태연을 보하고 곡지사하는 그 의과학적 근거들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태백태연을 보하고 곡지를 사한다. 이것은 거금 사백오십여 년 전에 사암도인께서 발표하셨지만 그 의과학적인 근거를 해설한 책은 오로지 집대성 삼경 주석뿐이었다. 이건 제 깔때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사암침의학으로 또다시 증거했다. 곡지사하는 의미까지 살펴볼 수 있었고요. 우리 방송은 이렇게 의과학적인 근거를 확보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함으로 사암침을 쓰면 반드시 낫는다라는 것을 증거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진도 계속 나가면서 이미 배운 것들, 네, 간단한 스팟 요법들 역시 소개해드리는 시간 계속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송 제작에 도움을 주신 분들 소개해드리면서 이번 시리즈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보다 유용한 주제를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